오늘은 제가 홀터 퍼거슨 파이낸셜의 브래드포드 퍼거슨 씨와 연락해서 단독으로 입수한 내용을 포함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을 볼 것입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IRA 보조금을 포함해서 2023년 테슬라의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정보이면서 아직까지 제대로 시장에 알려지지 않았거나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은 내용들입니다. 요즘 계속 살펴보는 내용이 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으로 인해 테슬라가 얻게 되는 순익 변화인데, 어제 라이브 영상을 포함해서 며칠간 IRA 보조금을 계속 살펴보는 이유가 이 보조금의 중요성이 다른 모든 뉴스들을 자잘한 뉴스로 만들 만큼 중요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개별 기업 투자에서 중요성이 큰 정보의 성격은 두 가지입니다. 미래 어닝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 정보인가, 그리고 그 정보가 지금 주가에 얼마나 반영이 되어 있는가, 이 두 가지이죠. 이제는 테슬라 어닝에 영향을 주는 핵심 지표 중 하나가 생산량이라는 게 기관들도 알고 일반 투자자들까지 다 아는 상황이 되어서 이 내용을 모두가 눈이 빠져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확인된 생산량, 미래 생산량 예측, 그리고 생산량에 영향을 주는 배터리 공급업체의 공급 현황 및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원자재 관련 정보, 이와 관련된 인재 확보 정보에 신경을 쓰는 것이죠. 이런 생산 관련 정보는 정말 중요한 정보가 맞지만 이제는 과거에 비하면 상당 부분이 시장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과거 월가가 테슬라 생산량에 대해 아예 감도 못 잡고 있던 단계가 불과 몇 년 전이었고, 테슬라 수요에 대해 감도 못 잡고 있던 단계가 1, 2년 전입니다. 이제는 100%는 아니라도 월가도 테슬라의 생산량 향상에 따라 목표 주가를 움직이는 단계에 들어간 것이죠. 그런데 생산량처럼 테슬라의 미래 수익에 엄청 큰 영향을 주지만 월가에서 아직 감을 못 잡고 있거나 아예 모르고 있는 내용들이 존재합니다. 마치 4년 전 기관들이 테슬라의 생산량 폭발을 전혀 못 보고 엄청난 양의 숏을 쳤던 것처럼, 혹은 전기차 시대의 대전환을 최근에서야 인정한 것처럼 지금 또 월가에서 테슬라와 관련해 놓치고 있는 내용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그중 최근 이벤트이기에 아직 감을 못 잡고 허덕이고 있는 내용이 IRA로 인한 전기차 보조금과 배터리 생산 보조금이 테슬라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제가 어제 최소한으로도 1.5 billion 달러, 한화로 2조 원이 넘는 수익이 배터리 보조금만으로 2023년 테슬라에 생긴다는 내용과 월가에서도 이 내용을 아직 충분히 인지하고 있지 못하다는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에서야 뉴스에서 나오는 내용이 모건 스탠리에서 그래도 테슬라를 정말 관심 있게 보는 월가 인물 중 하나인 아담 조나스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 뉴스 내용은 IRA boost로 인해 테슬라가 2030년이면 그에 받는 보조금만 30 billion 달러가 넘어갈 수 있고 정말 비현실적으로 좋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월가에서도 몇몇 애널리스트들이 이 가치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것인데, 재미나게도 목표 주가나 EPS에 대한 변경이 아직 없습니다. 이 자료는 테슬라크맨님께서 정리해주신 내용인데, 아담 조나스도 이런 중대한 내용을 말하면서도 과거 목표 주가에서 변화가 없습니다. 월가 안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애널리스트들도 역시 언제나처럼 몇 발자국 느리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IRA 보조금과 관련된 단독 입수 정보를 풀어보겠습니다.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제시했던 1.5 billion 달러라는 수치는 보조금 중에서도 기가 네바다의 파나소닉 생산 배터리에서 파나소닉이 받게 될 보조금을 테슬라가 받게 된다는 계약 내용이었습니다. 즉 정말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2023년 배터리 보조금만 전해드린 것이고 이 최소한의 수치만으로도 내년 EPS는 엄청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제가 이런 내용을 전해드릴 때 굳이 생색을 내지 않아도 정말 대단한 자료라는 것을 아실 거라 생각해서 생색을 내지 않았는데 좀 생색을 내도 될 만큼 중요한 내용이 맞습니다. 사실 이것만으로도 월가에서 이 내용이 충분히 소화된 다음 테슬라 valuation을 몇십 퍼센트 올릴 수 있는 엄청난 내용입니다. 시덥잖은 루머나 말 같지도 않은 trading 기법과는 그 결이 다른 내용인 거죠. 말 나온 김에 trading 기법들이 얼마나 하찮고 허접한 소리인지 제가 직접 증명해 보이고 시각적으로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즘 주말마다 파이썬을 직접 익히며 시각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trading 기법이 다 헛짓거리다라는 건 몇십 년 전부터 정말 잘 알려진 그리고 증명된 내용이지만 그 누가 봐도 혹은 63빌딩에서 떨어져도 무사할 덜 떨어진 사람이 봐도 이해가 될 수 있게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조만간 이것도 방송이나 라이브로 곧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잠깐 말이 샜는데 다시 IRA 배터리 보조금으로 돌아가면 최소한으로 받는 금액만으로도 이렇게 어닝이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그 최소한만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배터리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해당 조건에 배터리를 unrelated person, 연관이 되어 있지 않은 기업 혹은 개인에게 팔아야 된다는 조건 때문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만약 테슬라가 내부적으로 직접 만든 배터리로 전기차를 만들어 판매할 경우 전기차 보조금은 받되 배터리 보조금을 못 받을 가능성을 고려해서 그래도 최소한 받을 수 있는 배터리 보조금이 얼마인지를 정리했던 것입니다. 그 최소한마저도 정말 놀라운 수치였는데 여기서 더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제가 직접 홀터 퍼거슨 파이낸셜의 브래드포드 퍼거슨 씨에게 연락해서 얻은 내용입니다. 먼저 왜 이분에게 조언을 얻었는지를 말씀드리면 이분이 최초로 테슬라가 얻을 수 있는 배터리 보조금을 분석하고 수면 위로 올리신 분입니다. 지난 8월 27일 조던님의 유튜브 채널인 The Limiting Factor에서 인터뷰를 통해 관련 가능성을 언급하셨고 그 이후로 다양한 분석이 나오기 시작한 것이고 퍼거슨님도 추가 분석을 계속 해주셨습니다. 즉 IRA 배터리 보조금과 관련해서 가장 공신력이 큰 분 중 한 분이 퍼거슨 씨입니다. 그래서 배터리 보조금의 조건과 관련해서 이분께 자문을 부탁드렸고 퍼거슨 씨의 답변은 수직 통합용 배터리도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입니다. 문제가 되었던 이 조항을 보면 "A taxpayer shall be treated as selling components to an unrelated person if 여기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납세자가 우리 맥락에서는 테슬라죠. 테슬라가 부품들을 연관이 없는 사람에게 판매한다고 취급이 될 것이다. 만약 such component is sold to such person by a person related to the taxpayer. 납세자와 관련 있는 사람이 관련 없는 사람에게 부품을 판다면, 이게 뭐 말이냐 빵구냐 싶은 그런 문장이죠. 정말 이건 법적 종사자가 아니면 원어민에게 물어봐도 뭔 헛소리냐고 말할 문장입니다. 다만 상식적으로 관련 없는 사람이라는 점에서 회사 내부 거래가 안 된다고 상식적으로 해석을 한 것이고, 예외 조항 역시 상식선에서 해석을 할 경우 테슬라가 배터리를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전기차를 생산하면 보조금을 못 받을 수 있겠다라는 결론을 얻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전 법률 전문가가 아니고 이런 미국 법도 테슬라 때문에 읽게 된 것이 원래 읽던 사람도 아닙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에 저보다 전문성을 가지고 주요 정보를 파헤치신 퍼거슨 씨에게 자문을 구하니 이 법안에서 말하는 sale to unrelated persons는 테슬라 같은 수직 통합회사에 불이익을 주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재고를 쌓아두고 보조금을 타가는 사기를 방지하기 위한 구문이라는 조언을 주셨습니다. 즉 미래에 테슬라가 외부에 파는 것이 아닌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로보택시나 로봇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배터리의 경우 보조금을 못 받는 것이지만 외부에 판매되는 전기차 생산용 배터리의 경우 전기차 보조금과 배터리 보조금을 모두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퍼거슨 씨와 영상 인터뷰 가능성도 이야기가 오고 갔기 때문에 배터리 보조금 및 IRA 전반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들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인터뷰가 확정되면 그때 제가 대신 질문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기가 네바다에서 파나소닉이 만드는 배터리만 해도 어마어마한 추가 수익이 2023년부터 나온다는 것을 정리했는데, 이제는 테슬라가 내부적으로 만드는 배터리마저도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장기적으로 기가 텍사스의 배터리 생산 능력이 200기가와트시가 넘어가게 되며 이 증가 속도는 한번 가속도가 붙으면 상상 이상으로 빠를 수 있습니다. 기가 네바다 파나소닉이 35기가와트시였습니다. 기가 텍사스 배터리 생산량이 정말 200기가와트시를 찍고 배터리 제조 가정상 IRA 요구사항을 만족한다면 다른 거 다 버리고 킬로와트시당 35달러만 받아도 70억 달러입니다. 70억 달러면 지난 분기 테슬라 순익의 2.7배입니다. 기가 텍사스 생산량이 200기가와트시가 아니라 100기가와트시만 되고 여기서 50%만 보조금을 만족해도 17.7억 달러, 지난 분기 테슬라 순익의 67%입니다. 전기차 보조금을 제외해도 이처럼 엄청난 수치인 겁니다. 지금 LFP 배터리가 킬로와트시당 생산 원가가 6에서 70달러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CATL에서 가지고 있는 다양한 LFP 배터리 특허 만료가 일어나고 있으며 기존 특허도 우회해서 LFP를 만드는 다양한 시도가 일어나고 있기에 결국 미국에서도 LFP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생산 원가 60달러 제품에 보조금 35달러 이상의 시대, 그리고 이 시대에 테슬라가 가져갈 수익의 파이, 정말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에너지 시대가 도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월가에서 테슬라 valuation 변화가 아직 없으며 이 변화는 2023년 실제 보조금을 받기 시작한 뒤에 또 늦게 부랴부랴 만들기 시작할 겁니다. 기업의 높아지는 가치를 시장이 늦게 알아본다는 건 장기 투자자에게 최고의 기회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이번 기회가 그 규모 면에서 유달리 컸던 것이지 이 이외에도 월가는 여전히 높아질 테슬라의 가치를 놓치는 내용이 많습니다. 이런 내용을 과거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많이 전해드렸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월가에서 전혀 반영되지 않고 있는 FSD의 가치이며 쌓여있는 FSD Deferred Revenue입니다. 이 방송이 지난 7월 20일에 진행된 방송인데 여기서 올해 말 FSD 베타의 wide release가 진행된다면 추가의 2.56 billion 달러의 순익 증가가 나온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역시 4분기 진행될 확률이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어제 일론이 트윗으로 남기길 이번 9월 30일에 진행되는 AI Day 이후 안전 점수 80점 이상인 모든 FSD 구매자에게 FSD를 제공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완벽한 wide release는 아니지만 상당한 확대가 진행된다는 것이고 이는 테슬라가 언제든지 2.5 billion에서 3 billion에 달하는 FSD Deferred Revenue를 매출로 인식해 그만큼의 순이익이 증가하는 분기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Deferred Revenue의 인식 시점의 경우 테슬라가 어느 정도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만약 FSD 실사용자의 비율에 맞춰서 인식했다면 사실 조금이라도 인식을 했어야 되지만 지금까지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이는 4분기 혹은 내년 상반기 확실한 FSD wide release가 시작되면 한 번에 인식하겠다는 의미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하나의 엄청난 earning boost 카드를 손에 쥐고 전략적으로 사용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난 기가상하이 봉쇄로 인해 어닝에 충격을 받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이벤트가 어쩔 수 없이 간혹 생기게 됩니다. 일론의 말대로 안전 점수 80점대로 FSD가 확대된다면 지금 당장 4분기에 FSD Deferred Revenue의 상당 부분을 인식해도 되지만 이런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당장 인식하는 게 아닌 곧 열릴 보따리로 남겨두는 선택을 전략적으로 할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지 않는다면 FSD를 통해 혹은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을 통해 갑자기 테슬라 어닝이 폭증하며 주가도 여기에 반응하면 테슬라 거품이다라는 소리나 하며 뒷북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2023년도 어닝 폭증에도 모질이들은 예전부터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국가에서 보조금 받아서 폭증했다, 주가 뻥튀기다, 거품이다 라며 입에 거품을 물며 헛소리를 계속할 것입니다. 지금 또 테슬라의 영업이익이 거의 20%를 찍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 2023년도에는 여기서 15%가 더 증가한 35%대를 찍게 될 것이라 봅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똑같이 팔아도 2배 가까이 남게 되는 것인데 문제는 똑같이 파는 게 아니라 매출도 증가하게 됩니다. 이런 엄청난 영업 마진은 오늘 설명드린 보조금을 통해 하드웨어에서 마진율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것과 동시에 소프트웨어 매출 비중 증가가 합쳐져서 나오게 되는 결과물입니다. 2023년 이 내용이 모두 확인된 뒤에 이 영상을 다시 재생하며 모질이들에게 한마디 해주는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 모질이들아, 으이구, 감사합니다.